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6T 피복아크 용접 수직 용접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누트 간격 3.2mm, 누트면 3mm. 네, 이렇게 가접을 놓은 상태에서 다시 자세 잡아서 용접하는 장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가접 부위를 깨끗이 청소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세를 잡아서 수직 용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는 자기의 신체 조건에 맞게 높이 조절하고 진행각, 작업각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본 상태에서 용접 비드를 상상해가면서 자세를 한번 잡아봅니다. 이 상태에서 전류가 맞춰졌다면 아크 발생을 해서 이면 비드 용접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자세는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자, 용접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게 높은 비드가 형성되지 않았지만, 예, 이면 비드 정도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다음 표면 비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